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드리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삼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간다고 그러네요. 내일부터는 좀 수요일, 목, 목요일, 목요일이구나. 목요일부터는 조금 날씨가 풀린다고 그러니까 좀 옷 좀 투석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감기 무섭더라고요. 병원만 가도 독감 환자가 줄을 섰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상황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성장 스토리, 그 숫자, 차트, 성장 스토리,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그 숫자, 실적 기대, turnaround 구간, 차트, 외인, 매집, 그리고 N자 파도, N자 반등, 성장 스토리, 숫자, 차트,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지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에스피소프트입니다. 오늘은 이 에스피소프트 차트 한 장으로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먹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끝까지 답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전에 시작하기 전에 하셔야 되는 거 있죠? 뭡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형님, 누님, 언니, 오빠 한번 눌러주시죠. 뭐 주춤하셔. 이거 돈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손가락도 안 부러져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먼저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에스피소프트 이름은 들어봤는데 왜 하필 지금 봐야 하죠? 차트를 길게 보면 상장 이후 계속 우하향했어요. 우하향. 우하향하다가 십일월 십구일 날 십일월 십구일 사천팔백 원까지 갔었죠? 사천팔백 원이라는 저점을 만들고 그 이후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특히 십이월 이일, 십이월 이일 거래량이 전에 비해서 몇 배씩 터지면서 장대 양봉으로 육천오백 원대, 육천 원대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일 오늘 차트를 보면 실제 음봉이지만 어제 강한 양봉의 몸통 위에서 버티는 조정이 나왔어요. 버티는 조정.
긴 하락의 그 추세가 끝난 뒤에 이제 막 일 차 반등 N자, 일 차 반등, 일 차 반등 N자를 만들기 시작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우리 보조지표 알에스아이, 에이디엑스, 엠에이씨디, 어, 수급까지 엮어서 한번 조금 더 깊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구월부터 십일월 중순까지 차트를 보면 캔들이 전반적으로 어느 방향으로 지금 기울어 있죠? 맞습니다. 왼쪽 위에서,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전형적인 하락 추세이긴 해요. 전형적인 하락 추세였죠? 근데 구월에는 칠천 원에서 팔천 원 구간에서 놀다가 시월 중순부터 계속 미끄러져 갖고 결국 십일월 십구일, 이 십일월 십구일 사천팔백 원 저점, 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를, 이후를 보면은 사천팔백 원 찍고 나서 오천 원대 초반 박스 만들다가 십일월 초에는 육천 원대 강하게 돌파하면서 하락 추세선 위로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보면 어, 오일 십일선 있죠. 이평선 오일 십일 선 위로, 위로 꺾였고 주가가 이십일선을 향해서 강하게 지금 반등 중에 있어요. 이거는 지금 에스피소프트는 장기 하락 추세를 지금 멈추고 첫 번째 큰 반등 파동을 만드는 초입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아직 완벽한 상승 추세는 아니지만 바닥은 이미 찍었다 라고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 이제 알에스아이 한번 보죠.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여러분께 질문 한번 드립니다. 십일월 십구일 사천팔백 원 저점 찍을 때 알에스아이가 어느 수준까지 내려갔을까요? 알에스아이는 한 삼십 언저리였어요. 언저리. 삼십 언저리였는데 거의 과매도 있잖아요. 과매도 공, 과매도 구간. 공포였습니다. 공포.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갔었는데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반등하면서 알에스아이가 서서히 올라와서 지금 어떻습니까?
오십에서 육십 사이에 지금 위치하고 있어요. 거의 육십 조금 넘긴 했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하느냐. 극단적인 공포는 끝났고, 극단적인 공포는 끝났고, 공포는 끝났고, 다시 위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을 모으는 구간이다. 힘을 모으는 구간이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삼십 근처는 공포, 바닥 후보죠. 바닥 후보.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오십에서 육십, 매수, 매도, 세력이 균형을 이루고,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균형. 세파동의 초입이라고 할 수 있죠. 세파동의 초입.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 과열, 추격 매수 위험하다. 지금 오십에서 육십 사이가 육십 근처 언저리인데, 언저리인데 매수와 매도 세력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 세파동의 초입을 볼 수 있다. 딱 두 번째 구간에 지금 진입해 있는 거예요. 저희 분석팀에서 매일 하는 게 뭐예요? 분석이잖아요. 분석. 우리 분석팀에서 자료 넘어온 걸 지금 보니까 우리 에스피소프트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목표가를 제시해주고 있고요. 말 그대로 단기, 중기, 장기. 그리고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손절가도 있더라고요. 손절가. 그리고 여기에는 뉴스, 재료, 글로벌 흐름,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또 앞으로 뜰 거 기대주, 유망주, 성장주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도, 매수, 타이밍까지 와, 다 예측해 놓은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정말 정확합니다. 이 자료 통해서 우리 에스피소프트 수익 좀 내고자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 지금 연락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사팔 구삼칠공, 이거 제 연락처인데 여기다가 S, S라고 쓰세요. S 또는 자료 요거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 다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왜 보고 계세요? 우리 에스피소프트 이 자료 통해서, 영상 통해서 수익 좀 보려고 지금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주식 왜 합니까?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좀 더 수익 좀 내서 아이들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여행도 다니고 그러고 싶어서 지금 주식 하시는 거잖아요. 그 심정 압니다. 근데 맨날 손해만 보고 있으니 우리 답답하죠. 이번 연말에 우리 아이들 데리고 좀 맛있는 거 좀 먹여요. 맨날 콩나물, 순대, 순두부 뭐 그런 것만 먹일 수 있습니까? 이제 고기 좀 먹여, 고기, 소고기. 그리고 수산시장 가서 회 좀 뜨고. 그러려고 우리 주식하는 거잖아요. 제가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고요? 저도 주식 때문에 힘들어 봤잖아요. 한강까지 가봤습니다. 그때 어, 얼마나 속상했는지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메어옵니다. 그래서 아파, 아파 본 사람이 아픈 사람 심정도 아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 에스나 자료 보내세요. 제가 다 자료 공유해 드릴게요. 이 자료 통해서 이번에 수익 좀 내보세요. 그리고 제가 하루 종일 하는 게 뭐예요? 차트 보고 있잖아요, 차트. 그래서 맨날 수급량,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에이디엑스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귀신 아닙니까? 우리가 놓치는 게 맨날 타이밍이잖아. 이 타이밍 올 때마다 이 문자 주시는 분들, 에스나 자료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서비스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은 기다리셨다가 그냥 제 문자 보고서 수익만 보세요. 빛의 본적 아닙니까? 한번 받아보십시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데이터 정말 정확해요. 어, 우리 분석팀 어디서 갖고 오는 건지. 지금도 지금 문자 계속 주고 계세요. 이 자료 어디서 났냐? 고맙다, 감사하다. 어저께는 사랑한다, 만나달라, 한번 이야기 좀 나눠보고 싶다 그러신 분도 계시는데, 아, 만나고 사랑하는, 저도 사랑은 해요. 근데 만나는 거 좀 부담되더라고. 그러니까 만나는 것도 힘들고 문자만 주세요. 그럼 제가 정보 다 공유해 드릴게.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수급, 수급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최근 한 달 외국인 데이터를 보면 십일월 중순에, 중순에 사천팔백 원 부분, 이 사천팔백 원 부분, 어, 사천팔백 원 부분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강하게 매수로, 외인들, 외인들이 강하게 매수로 돌아섰어요. 매수로 돌아섰고 오천 원 초반 박스에서도 조금씩 물량을 계속 모았어요. 결정적으로 십이월 이일날 육천백이십 원 상향 돌파하는 장대 양봉에서 외인들이 하루에 십오만 주, 십오만 주, 십오만 주 이상을 사들이면서 보유 비중이 일 퍼센트 초반대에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근처까지 급증했습니다. 반대로 개인은 어땠어요?
개인은 저점 박스에서 몰려있다가 물려있다가 반등이 나오자 조금씩 털리고 나가는 모습이었어요. 한 줄로 정리하면 사천팔백 원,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 원 구간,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 원 구간은 외인이 개인 물량을 받아간 구간이고, 육천 원, 육천 원 돌파 시점에는 세력이 시동을 강하게 건 날입니다. 수급만 놓고 보면 세력이 아직 이 종목에서 게임을 끝난 것 같지는 않다라는 쪽에 무게를 좀 실리는 거죠. 현재의 조정은 단기 가열을 시키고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에요. 궁극적으로 육천 원대를 넘어서 육천육백 원에서 칠천 원까지 한 번 더 N자 파동을 만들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구간을 어떻게 이용해야 하겠습니까? 지금이 도망가야 할 구간일까요? 아니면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볼 구간일까요? 저는 분할 매수를, 분할 매수, 분할 매수를 고려할 기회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세력의 매매, 세력의 매매, 세력의 매매, 세력의 매매를 따라가는, 따라갈 수 있는 조정 구간이다. 지금 현재는 세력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는 조정 구간으로 지금 해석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가야죠. 선물. 선물이 뭐냐고요? 제가 올 초부터 염, 지금까지 극비로 추적한 대형 세력주가 하나 있거든요. 바닥 매집 기간만 삼 년 이상 됐어요. 삼 년 이상. 폭등 임박입니다. 지금 폭등 임박. 수익률이요? 최고치, 최고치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거든요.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씨디 사팔 구삼칠공 제 연락처로 선물 또는 아까 말씀드린 S 또는 자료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다 공유해 드릴게요. 제가 저는 아낌없이 드리는 나무예요. 받아가서 이번에 수익 좀 내보세요. 맨날 물렸던 소리 좀 하지 말고 이제는 제가 한번 크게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한번 경험해보세요. 맨날 잃지만 말고. 밑져 본적 아닙니까? 한번 받아보세요. 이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로. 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